최근 보험 상품에 대한 홍보는 물론 가입까지 전화로 한 번에 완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벤트성으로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과 무엇보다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 이면에 자칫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지 못해 향후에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. 오늘 돈 버는 습관에서 전화로 보험 상품에 가입할 때 꼭 주의해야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전화로 보험 상품에 대한 안내를 받고 가입하기에 좋은 조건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나요? 그렇다면 최종 가입 결정하기까지 꼼꼼한 확인과 주의가 필요합니다. 먼저 상품의 장단점에 대한 설명을 꼭 끝까지 듣고 가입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. 간혹 보장 내용과 해지 시 환급금에 대한 설명 등 중요한 내용을 확인하지 않아 보험금을 신청하거나 보험을 해지하려고 할 때 큰 손해를 입기도 하는데요. 특히 설계사가 권유 단계에서는 상품의 장점만 적극 설명하고 고객이 가입 의사를 밝힌 후인 청약 단계에서 불이익 등 중요 내용을 설명하는 경우도 있어 꼭 끝까지 잘 들어보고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. 또 유선상 설계사의 보험상품 설명 속도가 너무 빠르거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경우 그냥 흘려넘기는 분들도 계신데요. 설계사의 설명 안에 내 지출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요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만약 설명이 들리지 않았거나 이해하기 어렵다면 재차 물어서 확인하고 가입을 결정해야 합니다. 이때 설계사가 녹음을 통해 가입자의 이해했다, 가입하겠다 등 기록을 남겨두기 때문에 이해 없이 함부로 대답하는 과오를 남겨서는 안 됩니다. 특히 저축성 보험인지 보장성 보험인지 명확한 이해 없이 덜컥 가입했다가 나중에 사실을 알고 막대한 손해를 입는 경우가 다량 발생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설계사가 빠른 설명 후 가입 결정을 물어보는데 바로 가입하기보다는 가입 결정 기한을 설계사와 협의하고 요약 자료를 이메일, 문자 등으로 받아 확인 후 가입하는 것이 보다 더 안전합니다. 또 혹시 덜컥 가입을 했을지라도 일반 보험 상품의 경우 청약일로부터 30일, 또 고령자의 경우 45일 이내에 청약 철회를 할 수 있으므로 납입 기간이 너무 길다는 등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면 신속히 청약 철회를 신청해야 합니다. 참고로 최종 가입을 체결했다면 이후 해피콜을 요청해 다시 한번 상품 설명을 천천히 들어보는 것도 내 돈을 지키는 안전한 방법이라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보험 상품의 전화 가입, 강조된 장점과 혜택에 혹해서 덜컥 가입했다가 자칫 큰 금전적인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. 특히 설계사에 이해했냐는 물음에 이해했다는 나의 대답이 향후 분쟁 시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으므로 신중히 대답해야 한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